자,
사이즈 먼저 확인할게요. 나중에 얘기해.
여러분들은 이제 어느 정도 우리가 원하는 1.1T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1.1T가 이렇게 수평인, 옆으로 봤을 때 수평인 분도 있고 약간 휘어진 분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수평인 분들은 그냥 사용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휘어진 분들은 여기 있는 정반이 있습니다. 정반. 정반을 잘 보시면 매끈한 부분이 있고 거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거친 부분에다가 망치질을 하면 거친 질감이 그대로 찍힙니다. 그러니까 잘 보시고 어느 부분이 매끈한지를 보고 은판을 여 중간에 이렇게 딱 넣고 열처리한 다음에 넣고 단조망치로 크게 한번 딱 치면 끝이라. 두 번 세 번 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왜냐, 한번 딱 치면 자기가 딱 응집됐기 때문에 더 이상 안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걸로 해가지고 수평을 딱 맞췄습니다. 그리고 나서 톱질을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저기 이제 이걸 톱날을 써야 되는데, 이게 톱대입니다. 톱대. 톱대는 이렇게 보시면 분리가 됩니다. 분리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요 사이로 톱날을 잡거든요. 근데 이 사이에 홈이 닳아지거나 또는 요 사이에 은가루가 끼면 톱날이 자꾸 빠집니다. 그러면 아, 이거 뭐 벌써 고장났어 이렇게 버리는 것이 아니라 요 안에 있는 은가루를 싹 세척해 내면, 붓 같은 걸로 세척해 내면 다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또 오랫동안 사용하다 보면 이 홈이 닳아져서 날을 못 잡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여기에 줄질로 홈을 더 세게 내면 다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용 방법을 잘 알고 있으면 이거는 평생 쓰는 물건이니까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톱날을 끼우셔야 되는데, 이 세공용 톱날은 자세히 보면 여러분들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뭐 실무에 가면 좀 다른 방법을 쓰긴 하는데, 우리가 힘을 쓸 수 있는 것은 우리 땡길 때 힘을 많이 씁니다. 땡길 때. 그렇기 때문에 톱날이 이런 방향으로 오게끔, 위아래가 이런 방향으로 오게끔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 톱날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잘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경우는 살에다 이렇게 긁어 보시면 어떨 때는 걸리고 이쪽은 매끈해요. 그러면 걸리는 쪽에 이렇게 오게끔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 안쪽에 아래쪽에 먼저 톱날을 물립니다. 잠궈. 여기 톱날 잠그는 것은 사람 손으로 충분히 잠글 수 있는 거지, 더 꽉 조은다고 얘가 잡는 게 아니에요. 더 꽉 조은다고 펜치나 이런 걸 쓰시면 얘가 고장납니다. 사람 손으로 꽉 잡고, 그 다음에 이거 쇠가 보시면 이렇게 됐잖아요. 살짝 얘를 밀면 약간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걸 잠궈서 놓으면 얘가 탄력 때문에 딱 탱탱하게 잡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렇게 밀고 얘를 잡고 놓으면 탕탕해집니다. 그러니까 약간 밀고 요렇게 잠그고 하면 이게 탕탕해. 여기가 헐렁헐렁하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주영아, 저 잠시만 있어야 돼. 이게 탕탕해야 제대로 날리지. 안 그러면 헐렁헐렁하면 잘 짜여지질 않아요. 그리고 나서 이게 제대로 물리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요런 모양이면 필요 없는 부분을 여러분들을 책상에 열면 쇠자하고 금끝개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쫙 꺼요. 그리고 나서 톱질을 하는데, 처음에 여러분들이 요게 은판이면 처음에는 45도로 얘를 방향을 잡습니다. 하고 나서 어느 정도 했다 하면, 긁혔다 하면 여기서 90도로 쫙 나가시면 돼요. 90도로 천천히 위아래로 천천히. 라인을 껐으면 라인하고 절대 일직선으로 여러분들이 작업을 못합니다. 처음에는. 지금 저도 일직선 하기 어려워요. 근데 우리가 쓰는 것은 이 안쪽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요 바깥쪽으로, 너무 바깥쪽으로 하지 마시고 될 수 있으면 바깥쪽으로 이렇게 톱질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요 부분을 잘라내고 나서 요 나머지 부분, 선하고 요 잘리면 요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들 책상에 줄이 있습니다. 줄 종류가 많아요. 아주 작은 것부터 중간급 큰 게 있는데 우리는 빨리 날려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책상에 퇴장대를 해가지고 거치대를 만든 다음에 이것을 여기서 해가지고 그냥 생각 없이 하면 요 끝이 날아가요. 그러니까 해가지고 딱 띄운다는 기분으로. 우리는 각 잡아야 될 게 많거든요. 각이 서야 될 게 많아요. 그러니까 줄질 하셔서 이렇게 약간 띄운다는 기분으로 자르시면, 줄질 하시면 돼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리고 나서 이것이 매끈하게 줄질이 됐으면 우리 이제 첫 시간이니까 반지 만들 거잖아요. 뭐 여기서 어디까지를 잘라서 말아야 자기한테 맞는 반지가 나오냐 하면 책에 보시면 10호는 몇 미리를 잘라야 된다, 11호는 몇 미리를 잘라야 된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 10호라는 것은 요 반지 링 사이즈 기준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 앞에 나오셔가지고 내 손에 맞는 반지가 어떤 게 맞을까 이어본다고. 그러면 10호가 맞네. 그러면 책에 보시면 10호는 예를 들어서 손가락 둘레가 53으로 되어 있어요. 손가락 둘레가 53. 이거는 선으로 계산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1.1T라는 은판을 가지고 만들기 때문에 53에서 은판 두께를 더해서 53, 54.1이 되겠죠. 54.1을 버니어 캘리퍼스로 딱 고정해가지고 대고 쫙 긋습니다. 여기에서 자를 가지고 54.1을 딱 쇠자를 해가지고 하면 자 두께만큼 또 오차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요걸 매끈하게 한 다음에 54.1 나오면 여기에 딱 대고 하면 여기에 선이 딱 생깁니다. 그러면 요 부분도 여러분들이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내시면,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만 쓸 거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나서 보면 여기가 굉장히 두꺼워요. 내 반지 이렇게 안 두께 할 건데, 그러면 여기 또 날립니다. 필요 없는 날려. 그리고 나서 아, 나는 이번에는 반지를 3mm 두께로 해야지 하면 여기서 다시 3mm로 해서 끄면 선이 하나 딱 생기겠죠. 요 매끈하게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여기까지 딱 잘라 놓으시면 오늘 작업은 끝입니다. 자, 여기까지 은판을 만들고 그 다음에 평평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한쪽 부분 필요 없는 부분 자르고 줄질하고 그 다음 여기서 필요한 사이즈를 버니어 캘리퍼스로 꺼서 필요 없는 자르고 줄질하고 여기까지. 혹시 질문사항?
그게 내일까지예요? 아니면 오늘까지 하라고요?
오늘까지. 자, 여러분들은 오늘까지. 힘들면 내일 오전까지. 예. 오늘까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예, 몇 번 자르고 끝이니까. 그죠? 힘들면 내일까지. 그럼 내일 오전까지 못하면 뭐 또 딴 게, 우린 그런 거 없어요. 그냥 기본적으로 재료 만들고 두드리고 자르고 그 다음에 내일 빨리 하는 사람은 땜하고 그 다음에 광내고 끝이라. 그러면 한 5개 작업을 가지고 다른 것도 만들고 또 다른 것도 만들고 하다 보면 오늘 여기서 1시간 걸릴 거 20분 걸리고 톱질 많이 날렸던 거 더 가깝게 날아가고 땜 여러 번 해야 될 거 한 번에 끝나고 더 정교해지고 더 시간이 적게 걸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질문사항. 그럼 해볼까요? 해봅시다.